자, 이번 주제는
이번 주제는 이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
우리가 결혼 9년을 유지하면서 이혼을 생각했던 적이 있을까라는 걸 한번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를 보고 이혼 위기가 있었을까요?
이혼 위기. 뭐, 이혼을 한다는 게 지금 통계나 이런 걸 봐도 굉장히 많잖아.
음. 아, 많아. 아,
거의 두 커플 중에 한 쌍이 이혼을 한다 할 정도로 이혼이 많기 때문에, 왜냐면 결혼 전에 알지 못했던 사실이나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너무 안 맞아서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을 수 있거든.
많은데. 음. 그치, 그치. 음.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사유가 있잖아.
음.
우리는 그러면 어땠을까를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예, 진짜 솔직하게.
솔직하게.
저는 단 한 번 있어요.
한번.
진짜 이 사람하고 헤어지고 싶다.
왜? 이유를 한번 말해줄래?
이제 나는, 예?
진짜로?
나는 이제 일본 가서 살 거야.
왜?
애들 데리고 그냥 내가 살고 있었던 곳에서 그냥 살 거야.
음,
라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유가 뭐 오빠가 한 그 마디 때문에 그러니까 한 말 때문에.
음. 내가 한 말?
음, 나쁜 나쁜 말이지.
나쁜 말 했어? 응?
그러니까 뭐지?
음, 아, 상처가 된 말이야?
엄청 직설적으로 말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막 말하고 그 입에 필터 없이 생각나면 막 말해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음,
음. 둘째 선우가 5개월? 3개월? 그러니까 아직 갓난아기 때인데 그때 오빠가 탁 한마디 했는데 그것 때문에 상처가 됐어요.
음, 음, <clears throat> 음.
갑자기. 와, 내가 왜 이런 말 들으면서 살아야 되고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되지?
아, 그때? 어, 어, 음,
싶어가지고 안 되겠다. 뭐 갑자기 마음이 닫혔어. 마음을 닫았어. 아, 이제 오빠 이 사람하고 절대 안 살 거고 나는 일본 갈 거야.
어, 어.
이렇게 돼버렸어.
<laughs> 그래, 가면 어떻게 살려고.
예?
<laughs> 그 당시에, 아니, 가면 어떻게 살려고.
아무튼 나는 가면 되지. 가면 살 수 있지.
음, 음,
일본 사람이니까. 어, 근데 아, 여기까지?
음. 어, 얘기해도 돼. 근데 얘기해도 돼.
어, 우리 한 달 넘게 이야기 말 안 했잖아.
그러니까, 아, 거의 대화 안 한 적이 있었고, 나도 꼴 보기 싫어가지고, 나 입장에서도, 아, 그냥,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혼의 위기가 없었냐 하면은, 우리도 있었는데,
어. 오빠가 상처 주놓고 왜 꼴 보기 싫어? 응. 오빠는 어떤 때? 있었어요, 오빠는?
있었지, 나도.
왜?
근데 아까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극복했냐?
아, 극복했냐?
그것도 이야기해줘야지.
먼저 말할까요?
음,
어떻게 극복했냐?
음,
그리고 그 한 달 넘게 거기서 말 안 했어요, 우리가 서로. 오빠는 계속 기분 풀어, 기분 풀어 하는데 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혼할 거야, 나는 무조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사하게 됐는데 그 이사한 집에서 와, 뭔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첫째, 둘째 데리고 일본 갔어요? 진짜 갔어요. 만약에 갔어. 간 걸 상상했어요.
음,
혼자.
음,
상상했을 때 첫째가 유치원 끝나고 저는 데리러 갔어요. 첫째를. 상상이에요, 이거는. 데리러 갔는데 첫째가 한 말. 나는 왜 아빠가 없어? 그래요. 만약에. 다른 친구들은 아빠가 데리러 오는데 왜 나는 아빠가 없어?
음,
그랬을 때 나는 버틸 수 있을까? 이거를 상상한 거예요, 갑자기. 나는 어떻게 대답할 거고 나는 그 이후로 어떻게 살 거고 그렇게 상상했을 때 내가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역시 애들한테는 아빠가 있어야 되겠다. 아빠를 빼앗을 수는 없겠다, 내가. 빼앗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 감정, 내 생각 때문에 내가 편안해지려고 그렇게 해버리면 그런 생각으로 조금씩 조금씩 극복한 것 같아요.
음. 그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면은 그냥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께서 저희 부모님께서 중재를 해주시고 부모님 덕분에 이혼 위기를 막았던 거예요.
응. 아, 그건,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그 얘기를 해야지 사실대로.
그거는, 응, 응, 응.
그냥 이사를 한 이유가
아, 간단하게 말한 거지, 그냥.
과거에 우리가 이제 사업하려고 어떤 집으로 이사를 갔다가 잘 안 됐어.
음, 음,
뭐 정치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 때문에.
음, 음,
그랬다가 아무튼 그 집에 뭐 1층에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일들이 많았잖아. 자꾸 막 가정불화가 막 일어나는 <clears throat> 환경이었거든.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엄마 아버지가 한번 그러면 분위기를 바꿔보라고 한번 그 엄마 아버지가 보기에도 좀 그렇다고 해서
맞아. 그러니까 아버님 자꾸 하신 말씀이 거기서 탈출하라고 <laughs> 그 집에서.
그래서 이제 급하게 그 엄마하고 저하고 이제 아버지하고 셋이서 밥 먹다가 샤브샤브집 가서 밥 먹고 얘기 뭐 이혼한다네요. 그래서 저도 그 이혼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렇게 했는데 엄마가 그러면은 그냥 여기 근처에 그냥 아파트 있냐 뭐 그냥 거기로 그냥 요 새로운 환경을 한번 그러니까 새로운 환경으로 가서 새롭게 한번 마음을 가져보면 어떠냐 했을 때 나는 그 자리에서 아 됐다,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아 그냥 나도 필요 없다 어차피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그거야. 부모님 마음은 그거였어요.
그리고 와이프는 뭐 애를 데려간다지만 나는 당연히 이혼해도 못 데려간다, 내가 키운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네가 이혼하면 네 고생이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날따라 원래 우리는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음, 맞아. 음,
엄마나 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해라면은 저는 일단 한번 반대를 한번 그냥 괜히 한번 부정적으로 한번 반대 한번 했다가 결국에는 그래도 다 우리가 수긍하는데 그날은 내가 아 됐어, 아 다음에 내가 알아서 항상 내가 알아서 할게라고 하는데 그날따라 엄마가 엄청 세게 계속 지금 가자고 꼭 가자 해갖고
맞아. 절대 안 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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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알아서 해. 응. 맞아, 맞아.
괜히 갑자기 부동산 가서 집 알아보고 바로 계약했잖아.
응, 응, 맞아. 너무
어, 신기하지? 아니야. 그래갖고 왔는데 너도 그때 이제 엄마 아버지한테도 이혼하겠다고 말을 했고 좀 그렇게 상처를 줬어.
버릇없는 행동을 해버렸지, 나도. 응.
어쨌든 진짜 할 거 아니었으면 그래 안, 이혼할 거였으면 계획도 원래 있었어야 되는데 정확 그것 없이 감정에 의해서 그런 거잖아.
맞, 나도 졌지, 부모님한테. 그러니까. 응, 응.
뭐 일본 가서 뭐 아빠가 없디만이 그게 아니고 뭐 다 그렇게 사는 거지.
아, 맞아.
근데 어쨌든 그게 이 환경이 바뀌고 나서 아이도 좋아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극복을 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버틸 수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이혼 위기가 있었냐의 질문에 그냥 이런 위기는 있었다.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냥 사소한 말 한마디가 이렇게 이렇게 심해지고 이렇게 했고, 그럼 나는 언제 이혼하고 싶은지 뭘 질문해 줘야지.
결론은
음.
없었을 것 같아요.
나는 물론 어, 나 많았지.
아니, 잠깐만. 오빠 있었어요?
나는 이제
많았다고? 나는 단 한 번. 그거,
나는 이제 MBTI로 따지면 그 한번 그거. 난 MBTI로 따지면 ENFP인데 완전 ENFP인데 나는 감정이 그 순간순간 그게 있잖아.
응. 완전 이 지겨운.
그 나는 말 안 통하고 답답할 때, 좀 대화가 안 통하고 답답할 때, 그걸로 인해서 싸움이 계속 일어나고 할 때 속이 천불이 났잖아. 와, 막 진짜 짜증이 너무 터질 것 같을 때가 많았잖아. 그럴 때는 진짜 막 이럴 바에는 진짜 나, 아, 그냥 안 보고 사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지. 좀 솔직히.
너무 못했다. 그쵸?
왜 못해서 자기도 <laughs> 그런 감정 가져놓고.
나는 단 한 번. 근데 말이 안 통하는 적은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아, 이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차라리 혼자 있으면 낫지 않겠나라는 순간 감정.
자기가 데리고 와놓고.
아니, 그 뭐 데리고 왔는데 자기가 잘못했으면 나가야지. 뭐 자꾸 데리고 왔다 그래.
데리고 왔잖아요.
아니, 데리고 온 거 자기가 안 왔고 몇 번이라기보다는 싸울 때마다지.
그래서 몇 번 있었어요. 아, 나는 아무리 싸워도 이혼이라는 단어는 안 꺼냈죠.
그러니까 네가 지금 처음부터 우리가 처음부터 꺼낸 이야기가 이혼이 나쁜 게 아니야.
안 꺼냈고, 어, 어. 어,
이혼이 나쁜 게 아니라 이혼은 안 맞아, 부부가 안 맞거나 인생은 어차피 한 번인데 그걸 정말 안 맞는 그러니까 결혼 전에는 몰랐던 사실을 결혼 후에 성향이 안 맞아.
오,
뭐 아침에 잠 깨는 거부터 뭐 샤워하는 거부터 밥 먹는 거부터 뭐 치우는 거부터 뭐 일하는 거 모든 게 안 맞을 수 있잖아.
응. 어, 여러 가지 있지요? 응.
근데 그거를 억지로 계속 살 이유가 없다 이거지.
아, 그래서 이혼은 절대 나쁜 건 아니다.
나는. 음. 그래서 너는 한 번 했다고 지금 이렇게 자랑하는데 그러니까 생각을 어,
잠깐만요. 잠깐만. 나는 그 이혼이라는 그 생각과 행동, 이혼할 거야라는 그 행동을 옮기려고 했던 거는 단 한 번이고, 오빠는 이혼이라는 단어가 떠오른 적은 많았다 이거잖아요.
음, 음, 음. 말을 싸울 때마다 그런 적이 있었지.
아, 그게 그냥 속상한 거지.
어, 어, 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이혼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오빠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나는 속상하다 이거지.
아, <laughs> 너무 속상해.
왜?
에이, 너는 말을 이제 하지 않았을 뿐이지.
아,
너도 똑같은 그 감정인데, 말로는, 아씨, 그냥 끝내자. 그냥 이런 적이 많지?
그런 생각 하지 마.
안 하지. 아니, 그러니까, 그 싸움의 방법이지. 이제 우리가 결혼 9년이나 됐는데, 사실은 9년보다 더 됐지. 이제 같이 있었던 거는, 그치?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제 부부가 위기가 없었냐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는 뭐 진짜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근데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다는 부부도 있잖아.
아, 그런 신기하지.
나는 신기한 게 천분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laughs> 신기해. 나는 그게 보살님이지. 완전히 부처님 보살님이지.
아, 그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떻게 안 싸울 수가 있지?
진짜 운명인가 봐.
너무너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음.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혼의 위기는 뭐, 그, 제가 이제 정확하게 말을 하면은 아까 이혼이 나쁘다라기보다는 이혼을 하면 서로가 더 힘들어지는 건 사실이지.
응, 응, 아,
상처가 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결혼하면은 마음의 동반자, 인생의 동반자이고 마음의 안식처이고 보금자리이고 뭐 이렇게 진짜 편하잖아.
응, 응,
근데 그 존재가 없어지는 거잖아.
어, 맞아. 그러니까, 맞아.
그게 굉장히 그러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라 힘들지.
아니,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
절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안 맞으면 헤어져야지.
음,
근데 나는 이혼이라는 거 절대 없어요.
음.
오빠하고 이혼이라는 거는.
그건 자기 생각이지.
각오해.
아, 그건 자기 생각이지.
평생 같이 살아야 돼. 알았지?
사실. 그러니까 결혼 신중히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아무튼 이혼 위기는 어쨌든 누구에게나 있고 우리도 항상 싸울 때마다 아, 그냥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 때도 있지만
응. 네. 오빠만 그래, 그거는. 나는 안 들어. 응.
결론은 그냥 미우나 고우나 같이 <laughs> 사는 게 낫다.
응.
어, 알았습니다.
죽을 때까지. 네. 자, 예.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로 하고 다음에 그러면은 다음 주제로.
댓글 달아주세요.
빠이빠이. 네.